얼짱 출신이잖아요.
어 맞네.
어 맞아요.
강남 5대 얼짱.
3대 얼짱.
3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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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짱이야?
3대.
얼짱.
그게 언제야?
송혜교.
송혜교.
송혜교, 한혜진, 이진.
20년도 더 돼.
20년 됐지 20년.
그죠, 맞아, 이진. 송혜교, 한혜진, 이진.
20년 됐지 20년.
그지. 그죠, 맞아, 이진.
저희 은광여고 나왔거든요. 근데
응.
은광여고.
거기에 한창 이제 혜교 씨랑 이진 선배님이 한참 활동을 했어요.
응.
혜교 씨는 순풍산부인과, 그다음에
음.
오.
이진
학교 다닐 때
어.
선배님은 핑클 갑자기
핑클.
어.
하셔가지고 하고 안 했었어요.
활동을 안 했는데도 3대에 들어간 거야?
그 예쁘, 예쁘고 너무 워낙.
아, 아 근데 나중에
와, 레벨이
야
오
다르다.
세레나를 얘기 좀 해봐.
연예인하고 같이
아니,
그 당시 얘기 좀
너.
활동, 활동도 안 했는데 어떻게
해봐. 그래 얘기 좀 해봐요.
그래.
어.
거기에.
막 남학생들 줄 서 있고 막 이랬어요?
막, 막 보러 오고 보러 오고 막.
오면 막, 오면 여기 초콜릿 이만큼 쌓여있고, 책상에.
아니 근데
막, 막 보러 오고 보러 오고.
오면 막, 오면 여기.
어 그때는 남학생들이 음, 몇 번 이렇게 학교 앞에 있었는데 제가 되게 도도했어요.
응.
그래가지고 남자애들이 저기 막 이러면 제가 싫어 뭐 이랬었어요.
어. 오. 와, 어, 또 이렇게 바로 표정을 숨기니까
그때는 더 되게 차갑게 생겼었어요.
그래, 그래서 남자들이 더 좋아했죠.
모르겠어요. 차갑게 생겼는데 막
그치, 그치.
궁금하다. 무슨 기분일까? 애들이 맨날 막, 막 보러 오고 막.
그러니까.
너 안 그랬어?
아, 저는 아니 그런 적은 없었는데 딱히 이성한테 뭐 큰 관심도 없었고 근데 기억나는 게 초등학교 6학년 때 짝이 있었는데 <laughs> 큰 착각을 했었나 봐요.
네가 보러 갔니? 어.
짝이 저를 좋아하는 줄 알고 자꾸 말 걸고 이러니까 이렇게 막 금 그은 다음에 아 넘어오지 마 이러고 계속 그랬어.
어.
근데 남자애가 계속 아, 아 이거 말만 하려고 그러면 계속 아 됐어 막 이러고 도도하게 어느 날 야 장도연 일로 와봐.
어.
그때는 이름도 안 부르잖아요.
어
어.
장도연 일로 와봐. 그래서 아 왜?
맞아.
이러면서 아 왜? 이러면서 또 툴툴대면서 갔어. 근데 갑자기 내가 이렇게 서 있었는데 내가 이렇게 서 있었는데 내 배를 이렇게 때리면서 너 안 좋아한다고 이랬는데 내가 너 안 좋아한다고 이랬는데 내가, 내가 나를 진짜 진짜 이게 만화처럼 이렇게 났다니까 걔가 열받아가지고 더라고.